좋아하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잘 보여야 될 사람은요? 아니면 내 뜻대로 움직이게 설득해야 하는 사람이 있으십니까? 뭐든 잘 클릭하셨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상대가 누구든 아주 쉽게 호감을 얻을 수 있는 개꿀팁을 알려드릴 거니까요. 상대가 나에게 호감을 갖고 있으면 아주 많은 이점이 있습니다. 호감을 가진 상대는 나에게 잘해줄 수밖에 없고, 심지어 상대는 의식하지도 못하는 사이에 그들을 내가 원하는 대로 행동하게 만들 수도 있죠. 그리고 바로 이 기술을 활용하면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주변 사람들뿐만 아니라 나와 좀 안 맞거나 사이가 안 좋은 상대에게까지도 호감을 얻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은 하버드대 추천도서 탑 텐에 선정된 책이자 위대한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부터 오늘날 테드의 인기 강연자들까지 모두 사용하는 무려 삼천 년을 이어온 설득의 도구들을 소개해주는 책, 싸우지 않고 이기는 기술을 참고해서 만들었습니다. 우선 여러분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상대에게 한번 져주는 겁니다. 아니 이게 뭔 개소리냐고요? 이기는 법을 알려준다더니 왜 지라는 소리를 하고 앉아있냐고요? 음, 여러분 일단 이걸 아셔야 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자신의 감정을 매만져주는 사람을 좋아하게 되어 있다는 사실을요. 그리고 이걸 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 바로 상대의 말을 인정해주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요. 사춘기 딸과 엄마가 싸우고 있습니다. 아이는 이렇게 불평하죠. 엄마는 정말 내가 재밌게 노는 꼴을 못 봐. 이때 엄마는 이렇게 대응합니다. 맞아, 나도 내가 그런 것 같아. 그러면 아이는 바로 기세가 수그러듭니다. 자신의 말이 받아들여졌다고 느끼기 때문이죠. 이번에는 직장에서 까다로운 동료와 대화하는 상황을 한번 떠올려보죠. 여러분이 한 제안에 동료가 바로 이렇게 반박합니다. 그건 안 될 것 같은데? 이때 발끈해서 바로 반박을 해서는 안 됩니다. 대신 이렇게 대답해야 하죠. 음, 그럴 수도 있겠네. 우선 상대의 말을 한번 받아주는 겁니다. 그럼 이 동료 역시 바로 기세가 누그러질 겁니다. 그런 뒤에 여러분의 의견을 펼쳐나가면 대화가 훨씬 부드럽게 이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기억하세요. 핵심은 상대의 의견을 먼저 받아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의 의견을 펼쳐나가면 되는 거고요. 상대가 먼저 점수를 따도록 놔두는 거죠. 역설적이지만 상대가 점수를 많이 딸수록 여러분의 승률은 높아집니다. 상대를 승리감에 흠뻑 도취시키세요. 결국 최후에 진짜 이긴 사람은 여러분이 될 테니까요. 심지어 이 방법은 좀 더 심각한 상황에서도 써먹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속도로에서 경찰 순찰차가 여러분을 멈춰 세웠다고 해보죠.
무슨 문제가 있나요, 경찰관님?
이 도로의 제한 속도는 시속 팔십 킬로미터입니다.
제 속도가 얼마였는데요?
시속 구십 킬로미터였습니다.
에이, 겨우 십 킬로미터 가지고 속도 위반이라뇨. 너무 빡빡하게 굴지 마시죠.
이러면 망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는 이 준법 정신이 투철한 경찰의 감정만 자극할 뿐이죠. 경찰이 이 말을 듣고 여러분을 봐주기는커녕 오히려 큰 말싸움으로 번질 게 뻔하니까요. 대신 이 상황을 여러분에게 유리하게 끌고 오고 싶다면 이렇게 대답해야 합니다.
이 도로의 제한 속도는 시속 팔십 킬로미터입니다.
제 속도가 얼마였는데요?
시속 구십 킬로미터였습니다.
네, 경찰관님 말이 맞습니다. 속도계를 좀 더 세심하게 살폈어야 했는데 죄송합니다.
잘하셨습니다. 여러분은 방금 경찰이 점수를 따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이제 경찰이 여러분을 위해 뭔가를 해줄 수 있게 대화를 이끌어가 보죠. 바로 경찰의 전문성에 호소하는 겁니다. 그리고 약간의 아부를 덧붙이면 금상첨화죠.
제가 너무 도로 상황에만 집중했나 봐요.
어떻게 하면 속도계도 잘 체크할 수 있을까요?
뻔한 말처럼 들리겠지만 과속하지 않는 운전 습관을 들이세요. 그러면 속도계를 보지 않아도 적정한 속도 감각을 몸에 배이게 할 수 있죠.
아, 맞는 말씀이세요. 하지만 제한 속도를 지키면 뒷차들이 자꾸 바짝 달라붙어서 신경이 많이 쓰이더라고요. 그렇다고 그때마다 가속 페달을 세게 밟으면 결국 늘 과속하는 나쁜 운전 습관이 들 수밖에 없겠죠.
맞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경관님 덕분에 세상 많은 걸 깨닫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흥, 이번은 훈방 조치합니다. 다음부터 꼭 안전운전하십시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상대가 받아들여졌다고 느끼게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책에서는 이걸 양보의 기술이라고 부르죠. 뭔가를 받으면 그 이상으로 돌려주고 싶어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리고 이를 잘 활용하는 것이 바로 설득의 본질이죠. 이처럼 사람의 감정을 섬세하게 매만질 줄 알면 싸우지 않고 이길 수 있습니다. 이제 이걸 밑바탕에 깔고 책에 나온 설득의 도구들 중 세 가지를 소개해보죠. 첫 번째 강력한 도구는 바로 사심이 없고 공정한 사람으로 보이는 겁니다. 상대가 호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 강력한 매력 요소 중 하나가 바로 인격입니다. 사람들은 훌륭한 인격을 갖춘 사람에게 끌리죠. 바로 욕심이 없고 공정한 사람이죠. 이런 사람들을 보면 우리는 그를 따르고 싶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상대가 여러분을 이렇게 인식하는 순간 게임은 끝난 겁니다. 이쯤에서 공정한 사람으로 보일 수 있는 아주 강력한 기술 한 가지를 알려드리죠. 바로 과거에는 상대와 같은 입장이었다고 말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여러분과 상대가 사형제 찬반 토론을 펼치고 있는 상황을 가정해보죠. 상대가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사형제도에 반대합니다. 사법부의 판단이 한 사람의 억울한 죽음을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요.
맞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당신과 같이 사형제도에 반대했었습니다. 무고한 사람이 억울한 누명을 쓰고 희생될 수 있다는 당신의 견해에 깊이 공감합니다. 하지만 요즘은 디엔에이 검사가 완벽한 수준에 도달해 있어 그런 문제가 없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아무리 강경하던 상대라도 태도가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상대는 디엔에이 검사 따위에 설득된 게 아니죠. 상대의 태도가 바뀐 이유는 자신의 견해에 공감했었다는 여러분의 말에 먼저 강력하게 이끌렸기 때문입니다. 로마의 전설적인 연설가 키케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상대를 설득당하기를 원하는 상태로 만들어라.
기꺼이 설득당하기를 원한다는 것은 상대가 여러분을 롤모델로 생각한다는 뜻입니다. 사심과 편견이 없는 공정한 상대에게 끌리지 않는 사람은 없죠. 이번에는 여러분이 실수를 한 상황에서 써먹기 좋은 기술입니다. 실수를 했지만 오히려 사람들의 호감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죠. 바로 결점 인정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회사의 모든 직원에게 분기 매출 보고서를 메일로 보냈는데 숫자 몇 개가 살짝 틀린 상황이라고 해보죠. 그럴 땐 메일로 이렇게 보내는 겁니다.
명백한 제 실수입니다. 이번 감사를 준비하느라 며칠간 잠을 설쳤더니 정신이 좀 혼미했습니다. 수정안을 다시 보내드립니다. 이번에도 틀린 게 있으면 주저없이 지적해 주십시오.
이처럼 의도적으로 자신의 결점을 드러내어 약점과 실수를 뭔가 다른 것으로 전환시키면 설득력은 배가 됩니다. 위기를 오히려 기회로 만드는 전략이라고 할 수 있죠. 마지막으로 간단하지만 깊은 호의를 보여줄 수 있는 방법 하나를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축하할 일이 있거나 위로할 일이 있을 때 상대에게 글로 써주는 거죠. 이메일이든 편지든 짧은 메모든 상관없습니다. 실제로 이 방법의 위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보여주는 에피소드를 하나 들려드리죠.
미국의 사십일 대 대통령이었던 조지 부시는 사려 깊은 편지를 보내는 것으로 유명했는데 그는 직접 타자기를 두드려 편지를 작성하곤 했습니다. 실제로 백악관에서 인턴으로 일했던 한 청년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고백했죠.
저는 공화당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지만 제 업무를 칭찬하고 조언해주는 부시의 짧은 메모를 받은 후부터 그의 팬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글은 말보다 배려의 측면에서 더 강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직접 글을 작성해서 전달한다는 것은 상대에게 그만큼 정성스러운 시간을 들였다는 느낌을 주기 때문이죠. 정리해보면 상대가 누구든 호감을 얻기 위한 핵심은 바로 처음에 상대의 말에 동의를 해주는 겁니다. 인간은 자신이 받아들여졌다고 느낄 때 상대에게 호감을 갖게 되는데 이걸 위한 가장 쉬운 방법이 바로 상대의 말에 동의를 표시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이렇게 되면 상대는 태도가 부드러워지고 자신과 의견이 다른 상대라 할지라도 여러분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결국 이렇게 되면 상대를 내 뜻대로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거죠. 추가로 이 세 가지 설득의 도구들을 사용한다면 효과는 배가 됩니다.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상대에게 사심없고 공정한 사람으로 보이는 겁니다. 이때 나도 과거에 같은 입장이었다고 말하면 이 목적을 아주 효과적으로 달성할 수 있죠. 두 번째 방법은 바로 자신의 결점을 의도적으로 노출시키는 겁니다. 실수를 한 상황에서 의도적으로 자신의 약점과 실수를 드러내면서 이것들을 뭔가 다른 것으로 전환시키면 설득력은 배가 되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법은 바로 축하나 위로할 일이 있을 때 글로 써주는 겁니다. 이 방법은 간단하지만 말로 하는 것보다 깊은 호의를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죠. 그리고 이 기술들을 앞으로 인간관계에 적용하신다면 여러분은 상대가 누구든 아주 쉽게 호감을 얻게 되고 설령 나와 의견이 다른 상대라 할지라도 싸우지 않고 이길 수 있게 되실 겁니다.